여름 옷에 잘 어울릴 예쁜 보부상백 십만 원 이하로만 다섯 가지 골라왔습니다. 아코크, 꼬여있는 어깨끈과 drape 실루엣이 특징으로 무거워 보이는 느낌 없고 shoulder cross로 연출할 수 있어요. 제 one pick은 레드입니다. 헬레네 파리스, 벨트 디테일 덕에 힙해 보이는 디자인으로 어깨에 맸을 때 잡히는 shape이 독보적이에요. 밑창이 따로 없는 부분이 아쉽지만 십사 인치 맥북까지 들어가는 크기에 오염에도 강해 오래 들 수 있을 거예요. 스탠드 오일, 어제는 캔버스, 오늘은 leather로 연출해줄 수 있는 reversible 제품으로 출근룩부터 주말룩까지 활용하기 좋아요. shape이 무너지지 않아 깔끔하고 십삼 인치 맥북까지 수납 가능합니다. 헤이그, 나일론 소재에서 잘 보지 못한 회기 도는 실버 컬러로 keyring으로 꾸며주거나 코디 매치하기 어렵지 않고 내부, 외부 각각 포켓이 있어 자잘한 짐 많은 여행용으로 추천드려요. 하 아카이브, 유연한 소재 덕에 각 잡힌 느낌이 덜하고 타공이 많아 다양하게 연출 가능해요. 십일 인치 아이패드까지 들어가는데 더 큰 버전으로 contour shoulder bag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